하루 한 번 습관으로 만드는 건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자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다리는 골반 너비로 만들어 주시고 편하게 앉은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손끝이 내 몸통 쪽을 향하게 두실 거고요. 팔꿈치는 가능하면 쭉 펴주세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다시 마시면서 가슴, 시선 천장 쪽 바라보시면서 허리 길게. 자, 손목과 척추의 유연성을 높여주는 동작입니다. 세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내쉬면서 둘, 등 뒤에 척추를 마디마디 늘려주세요. 다시 마시고 귀랑 어깨 멀어지게. 셋, 배꼽 쏙 집어넣어요. 손바닥 가능하면 뜨지 않게 해볼게요. 마시고 어깨도 활짝. 마지막 넷. 마시면서 시선 천장, 목 길어집니다. 좋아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양손 이번에는 내 머리 뒤 살짝 손깍지 껴볼 거예요. 그대로 마시면서 다시 가슴이 천장 바라보게 하실 거고 이때 팔꿈치는 서로 멀어지게 해주세요. 자, 내쉬는 숨에 팔꿈치 오므리고 뒷목 가볍게 늘려볼게요. 다시 마시고 가슴 천장. 내쉬면서 어깨 솟지 않고요. 등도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두 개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지막 마시고 어깨 으쓱하지 않게 내쉬고. 자, 여기에서 바로 다음 동작 이어갈 건데요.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이 닿는 부분 있죠. 내 머리카락과 목이 만나는 지점, 후두하근이라고 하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딱 짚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턱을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그리고 체중을 엄지손가락 쪽에 실어줍니다. 지압하듯이. 자, 이 후두하근 마사지는요, 시신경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눈은 감고 진행할게요. 편하게 호흡하시고, 자, 이쪽 부분 평소에 자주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거북목으로 인한 두통, 편두통, 그리고 불면증, 시야 흐림 등에 아주 좋습니다. 한번 하실 때 압통이 느껴질 만큼 10초에서 30초 정도는 해주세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뒷목은 늘렸으니까 앞쪽도 한번 늘려봐야겠죠. 양손 내 가슴 위에, 자, 살짝 어깨 쇄골 끌어내려 주실 거고요. 그대로 내쉬는 숨에 턱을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 자, 이때 머리를 뒤로 젖히는 게 아니고 턱을 들어 올려서 우리 앞목, 주름살을 쫙쫙 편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입술은 살짝 다물어 주시고요. 셋. 마찬가지로 귀랑 어깨 사이는 멀어집니다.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그대로 왼쪽 쇄골 위로 손 위치를 바꾸고요. 자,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린 상태에서 다시 천장 쪽으로 턱을 들어볼게요. 목 앞쪽 측면 줄기를 늘려봅니다. 셋. 어깨 끌어내리고 턱을 더 들어 올려요. 둘, 하나. 돌아오셔서 반대쪽. 자, 충분히 자극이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늘려주세요. 귀에서부터 쇄골까지 이어지는 라인이에요. 좋습니다. 돌아오셔서 자, 손목과 손가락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오른팔 앞으로 쭉 펼쳐주실 거고 네 개의 손가락을 내 몸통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자, 이때 포인트, 어깨 으쓱하지 않고 팔꿈치도 쭉 펴기. 셋, 둘, 우리 마우스 많이 사용하거나 키보드 사용하시는 직장인 분들에게 아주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하나, 자, 그대로 손등이 정면을 바라보게 한 상태에서 손등을 다시 몸통 쪽으로 당겨 올게요. 셋, 전완근 스트레칭, 둘, 마찬가지 어깨 솟지 않게. 하나, 좋아요. 반대쪽 해볼게요. 손바닥 보여주실 거고 네 개의 손가락 당겨줍니다. 셋, 둘, 앉은 키 계속해서 세워주세요. 하나, 다시 손등 정면, 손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볼게요. 셋, 팔꿈치 쭉, 둘, 하나. 좋아요. 자, 이제 양손을 쫙 펼쳐보세요. 손가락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우리 엄지손가락부터 반대쪽 손바닥 위에다가 두고 이렇게 늘려주세요. 너무 과하게 꺾지는 않아도 되고요. 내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만큼 열 손가락 다 해주세요. 평소에 손가락을 스트레칭 하진 않아서 그런지 이 동작이 좀 생소하실 수 있지만 굉장히 시원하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오른팔을 내 뒤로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최대한 끌어당겨서 자, 시선은 정면 응시하시면서 뒷머리 힘으로 팔꿈치를 뒤로 뒤로 밀어볼 거예요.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 오른쪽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가 안쪽으로 말려서 상체 쏟아지지 않도록. 셋, 둘, 오른쪽 엉덩이 꾹, 하나. 자, 척추 아래에서부터 천천히 세워 돌아옵니다. 크게 원 한번 그려주시고 반대쪽 해볼게요. 자, 왼손 날개뼈 위에 오른손 왼쪽 팔꿈치를 잡고 최대한 끌어당겨요. 정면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왼쪽 엉덩이 뜨지 않고요. 등 동그랗게 되지 않아요. 둘, 하나.
다시 아래에서부터 척추 세워 돌아옵니다. 팔 다시 한번 크게 서클. 자, 상체 스트레칭은 끝냈는데 하체도 해야겠죠? 오른 다리를 앞으로 쭉 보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겨 볼게요. 자, 이때 새끼 발날까지 신경 써서 더 당겨와요. 호흡 3번, 셋, 둘, 하나. 자, 이 오른 다리 그대로 왼다리 위에 4자 형태로 얹어 볼게요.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 자, 허리 한번 길게 세웠다가 내쉬면서 다시 상체 가능한 만큼 숙여주세요. 시선은 우리 멀리 바라볼게요. 자, 이때 오른쪽 엉덩이 주변근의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골반에 힘을 풀고 호흡할게요. 자, 햄스트링이랑 이상근을 잘 풀어주셔야 다리가 저릿저릿하거나 허리가 아프지 않습니다. 천천히 상체 세우고 다리도 풀어줄게요. 반대쪽 왼다리 앞으로 쭉, 다시 발끝 당겨요. 셋, 등도 말리지 않게 척추 세우고 둘, 하나. 다시 이 다리 그대로 사자 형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내려가요. 아까보다 자극이 더 강할 수 있고 이 부분은 좀 쉽다 느끼실 수 있어요. 잘 안 되는 부분, 왼쪽 오른쪽 중에 잘 안 되는 부분을 조금 더 길게 연습해 주세요. 다시 상체 세우고 다리 풀어줍니다. 자, 여기에서 다리를 이제 넓게 한번 벌려볼게요. 가능하면 의자에서 조금 앞으로 나와서 발끝은 바깥쪽 45도를 향하게 되어져 있고요. 양손은 내 무릎 안쪽을 짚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척추는 우리 대각선 천장 쪽으로 뽑고요. 여기에서 그대로 흉추 회전까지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 팔꿈치 쭉 편 상태에서 몸통을 오른쪽으로 쭉 돌려요. 시선 같이 따라가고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양쪽 팔꿈치가 쭉 펴질 만큼 한 번씩만 더. 오른쪽. 무릎 계속해서 열어져 있죠. 마지막 왼쪽. 좋습니다. 센터 돌아오셔서 자, 그대로 발끝 정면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양손 내 등 뒤에서 손깍지 할게요. 자, 날개뼈 모아주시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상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쭉 숙여주세요. 호흡 세 번만 진행할게요. 자, 깍지 낀 손, 손바닥을 완전히 밀착해 주시고 머리 쪽으로 셋, 머리 힘 툭, 둘, 하나, 그대로 돌아옵니다. 깍지 낀 손 풀어주시고 자, 편하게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늘도 건강한 습관 만들어요. 안녕!